욕을 할 줄 모르네. 근데 이제 딱 욕하는 사람 하나 있어. <laughs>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할게. 끝에만 들으세요. 예. 피디. 피디. <laughs> 응, 피디. <laughs> 그분이 욕을 엄청 잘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나는 걸로 한번 이제 가보자. 여기 사람 엄청 많이 있는데 혹시 이쪽에서 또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신청하셔도 돼요. 예, 돈 안 주셔도 돼. 그냥 막 부려먹어. 막날이 마지막 날이니까 우리를 막 부려먹어야지. 그래야 이따 뭘 하나 팔 때 안 미안하니까. 자, 요 중간 지점에서 노래 나올 혹시 시키실 분 손 좀 들어보세요. 그래, 보릿고개요? 어머 세상에, 뒤에서도 나오니까 어떻게. <laughs> 남자는 말합니다. 예. <laughs> 오늘 이상하게 발라드 조용한 걸 다 좋아하시네. 예, 아, 그럼 보릿고개 해드릴게요. 예? 보릿고개 어떤 분이 신청하셨나? 아, 거기 신청했어요? <laughs> 그럼 그쪽만 보고 했었다. 혹시 아니야 10,000원짜리 하나 줄지? 자, 보릿고개 준비됐으면 어디 가요? 그러지? 이러고 서 있어야지. 보이는 데 서 있어야지. 내가 거기 보고 가려는데 어디 가기만 해봐. 가도 눈에 띄긴 하겠어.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오기. 예. 아, 연모 안 했나요? 아, 그럼 치매 걸렸다. 그럼 내가 아까 돈을 크게 받았는데 연모를 하고 남자 저라고는 어차피 보릿고개 돈도 안 줬어. 그러니까 할 필요가 없어. 연모하고 남자는 말합니다 하고 오기. 예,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저 보릿고개 오늘 11시 15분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시죠? 이따 우리 10시에 짐 쌀 거거든요. <laughs> 아, 이렇게 조용한 노래만 시키고 그런데야. 신난 거를 해야 뭐 꽁짝꽁짝이야 좋아하시는데 오늘 오신 분은 상당히 수준이 높으신 분들인가 봐. 이런 노래만 좋아하고 내가 볼 땐 다 대학교 이상 졸업하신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모부터. 예, 준비됐으면 이쪽 보고 또 해야지. 차렷 경례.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깜깜 안 보이지만 당신 마라 약속이란 뒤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으로 보지만 당신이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마이크를 살짝만 올려주실래요? 웃어! 웃어야지! 웃으라고 가시나야. <laughs>
잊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깜깜 안 보이지만 당신과 약속이나 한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으로 보지만 당신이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어머, 잠깐만. 떠주세요. 이렇게 고맙습니다. 이렇게. 아, 그러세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아, 마이크를 잡고 하니까 하울링이 생기는구나. 음악을 좀 줄여야 되겠구나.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남자는 말합니다. 예, 하고 오기하고 부초 같은 인생까지. 자, 이제 그거는 이 언니를 보고 해야지. 남자 어째 그가 계실까? 이렇게 앞으로 오시면 쓸 것인데 뒤에 보고 올라기 쑥스럽네. 왜냐면 여기 다 저걸 보여줘야 되잖아. <laughs> 여러분은 그걸 복이라고 생각하세요. 내 뒷모습 보기 힘드네. 예, 자, 남자는 말합니다. 예, 까지 가고 오기하고, 예, 국민의 대표적인 노래 부초 같은 인생까지 한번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결해서 좀 보내보세요. 예, 갑시다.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나 기다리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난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너만 아는 사람아. 하나없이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고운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어젯밤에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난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너만 아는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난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너만 아는 사람아. 오직 너만 아는 사람아.
에? <laughs> 잘해요? 아, 여러분은 듣기는 좋아할지 몰라지만 <laughs> 난 똥 나올 뻔했쇼. 아주 뒷부분에 왜 이렇게 어렵냐 그 노래. <laughs> 자신 똥 나올 뻔했쇼. 시키지 마시오 앞으로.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이 노래 신청. 고맙습니다. 열심히 가지마. 진성에 가지마까지. 나도 이렇게 앉아서 노래하면 좋겠다. <laughs> 내가 올해 80서이에요. 80서이. 옆하라서 <laughs> 성형해서 그래. 이렇게 서 있으라게 다리도 부실하고 막 몸도 떨리고 그래요. 이럴 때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돈 받을 때는 10대고 노래할 때는 한 60대요 내가. <laughs> 자 이제 오기 하트 하트까지 <laughs> 지겨워 죽겠네. 아주 하트 하트 남자만 불살 질러버려야죠. 아주. <laughs> 내가 여기 공연 끝나고 부여에 가가지고 날마다 하트 하트하고 남자는 말합니다. 불러갖고 불사 질러버려야겠다. 거기를 연꽃 축제장을. 자 갑시다. 오기부터 쭉. 7, 7, 쭉 들어.
내 모든 것을 다 주어도 모자란다. 가네 가네 떠나간 오기 걸걸 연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스쳐간 여자, 내 젊음을 갖고 간 여자, 이 남이 되고 말았나 오늘 내 사랑은 너 하나인데 사랑의 마침표를 눈물로 찍고 돌아서간 오기 어기야. 사랑의 마침표 주워도 모자란 가래 가래 떠나가는 어디 갈까요? 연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적셔준 여자 내 가슴에 머물던 여자 어이 남이 되고 말았나 내 사랑은 너 하나인데 사랑의 마침표를 눈물로 찍고 돌아서간 오기야. 연처럼 바람처럼 내 영혼을 앗아간 여자 내 젊음을 갖고 간 여자 어이 남이 되고 말았나 오가는 내 사랑은 너 하나인데 사랑의 마침표를 눈물로 찍고 돌아서간 오기야. 돌아서간 오기야.
엄마, 감사합니다. 엄마 잠깐만 기다려줘. 이렇게 큰 돈을 좀 먼저. 엄마, 엄마, 어머 고맙습니다. 어머 이렇게 많이 주세요. 엄마 이거 대박 터졌네. 큰일 났네. 어머니, 언니 감사합니다. 무정한 사람이 누구 노래인가요? 아, 돌아온. 예. <laughs> 어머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또 어디 뭐 노래 또 아까 뭐 부초 같은 인생 시켰죠? 이거 다음에 부초 같은 인생. 예. 예? 예, 가지마는 이제 부초 같은 다음에 가지마. 그러고 하트 하트. 무정한 사람이 누구 노래죠? 알아서 생각해서 찾으시오. <laughs> 난 잘 모름게. 뭐 돌아온다든 뭐 그 약속 뭐 그거라는데. 자, 예? 아, 그래요? <laughs> 잘해요? 그거나 물어보고 갑시다. 나 이제 걱정하지 말고 앉으셔요. 진짜 오늘 마지막 날인게 물건 안 팔아요. 왜냐면 저것밖에 없으니까 뒤에 있다 우리 설아가 나서 다 팔게요. 분명히. <laughs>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앉으셔서 저랑 같이 즐기시면 돼요. 스트레스를 확 풀고 가셔야 또 내일 월요일이자 평일 직장생활 하시니까 여기서 오셨으니까 마음껏 소리치시고 춤도 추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대답은 이쪽만 하고 이쪽은 절대 이 가운데 부분에 쳐다보시면 집구석에 우아 있는 얼굴들이 다 둥충 해가지고 이쪽은 조금 더 낫네 그래도. <laughs> 이쪽 보고 부초 같은 인생, 우리 어머님들이 다 좋아하는 노래, 국민 대표적인 노래 부초 같은 인생 들어갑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수 박금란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박수 주시면서 네, 좋다.
내 인생 고달프다 돌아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닌데 웃으면서 살아가보면
음악을 살짝 줄이세요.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좋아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데 부초 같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
음악을 줄이세요. 좋다. 박수 좀 쳐요. 뒤에 이렇게 있지 말고 오라버니 시커먼 안경 쓴 오라버니. 자, 좋다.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돌아빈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닌데 후회 없이 살아가보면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좋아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부초 같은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 우리의 인생. 잘한다, 잘해. 가수 김용임 씨보다는 못해도 그래도 들어줄만 하지요. 예? 예? 그 소리 듣고 싶어갖고 한 소리예요. <laughs> 근데 제가 어찌게 원곡 가수보다 잘할 수 있겠시요. 이건 에휴, 너무 잘하시는데. 아, 그래요? <laughs> 드디어 나한테 홀딱 빠졌구나. 이제 큰일 났어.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이쪽으로는 분위기가 이제 좋아졌어. 근데 이제 이쪽 보니까 이쪽이 분위기가 우중충해. 이제 이쪽 보고 또 공양을 해야지. 세상에 집구석들이 왕이 있나. 뭐 입은 딱 붙어갖고 말도 않고 박수도 안 치고 눈으로 보고 있기는 한디 저것이 노래 맺고 가고 뭐 팔까 두려워가지고 그냥 벌렁벌렁벌렁 해갖고 앉아있어. 내가 그렇게 안 판다고 했건만. <laughs> 예. 삼식이요? <laughs> 또 삼식이는 어떻게 알아? 삼식이 어딘지 나도 궁금해요. 소식이 어디서 잘 지내고 있나? <laughs> 울산이요? 아, 그래요. 혹시 보면 제가 안부 전하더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자, 다음 노래가 뭐였죠? 가지마. 예, 진성씨의 가지마. 5개 땡겨서 가보도록 합시다. 진성씨 가지마. 조용! 박수 치면서 이쪽으로 가 있잖아. 조용히 하고 있잖아. 셋, 둘, 아, 누가 박수 쳐라. 엄마 박수 좀 쳐봐. 받으러 온 건 아니지. 박수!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러도 못 참는 정든 미련만 한숨만.
엄마 박수 좀 쳐봐.
새가는 삶이 되니
좋다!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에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거 없지만 눈 가지마.
박수 쳐! 와이슈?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웃어요!
나 살리라 오늘 내 길로.
좋다! 여기 오라버니 집구석에 가만히 있는가 봐. 표정도 없네. 내가 얼마나 쑥스러운지 알아요? 쥐. 젖꼭지 떨어지고 세상에. 나 받으려고 온 건 아니요. 어디 가보네. <laughs> 좋다. 이렇게 즐기셔. 스트레스 풀고. 가지마 당신을 동화줄로도 못 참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리. 좋다. 눈물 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려 오늘 내일도. 눈물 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려 오늘 내일도. 좋다. 차렷경례. 아유, 세상에. 이렇게 같이 어울려야지. 그냥 뭐 눈은 떠고 보기는 있는데 집구석에 와 있는가. 내가 그 앞에 그렇게 쑥스럽기는 하고 나도 사람인데 쑥스러워요. 근데 벌어먹고 살라고 얼굴에 철판 깔았어요. <laughs> 춤은 추기 추는데 막 박수는 치는 쳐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laughs> 내가 뭐라 했으니까. 근데 내가 지금 노래하다가 이쪽 보고 깜짝 놀라네. 예? <laughs> 내가 그 노래를 알란가 모르겠어. 어쨌든 돈은 받았으니까 11시 15분까지 기다리시죠. <laughs> 내가 그 안에 꼭 해드릴게. 왜? 배워갖고. 아, 그래요? 아니, 치매 걸려갖고 잊어버렸나 보다. <laughs> 어쨌든 내가 이 기억을 더듬어서 불러드릴게요. <laughs> 세상 이 시끄러운 음악 속에서 내가 주무시는 분 한 분을 봤네. 어떻게 잠을 잘 수가 있을까? 3일째 출근하시는 저 오라버니 바로 눈 떴네. 내가 얘기하니까. 제일 앞줄에 앉아갖고 여기 여기 언니 옆에 언니 옆에 요 오라버니 말이야. 자고 <laughs> 그건 그래요. 눈 감으면 죽어버려. 이게 눈 뜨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게 시끄러운데 잠이 와요? 아, 대단하다. 세상에. 어젯밤에 뭐 했길래 지금 여기 와갖고 시끄러운데 자고 있을까? 난 궁금해 죽겠어. 남들 잘 때 얼른 자야지. 왜 남 안 자는 시간에 자고 그러고 있을까? <laughs> 근데 오라버니 집이 이쪽 근처예요? 그래서 3일 동안 출근하셨는데 3일 동안 출근하셔가지고 뭐 사신 거 있어요? 뭐 샀어요?
행주를 사요? 행주를 사? 나 알아들었어. 내가 다 알아들었는데 왜 그러냐면 오라버니가 앞니빨을 또 출장 보내고 발음이 세서 그래. <laughs> 예. 자, 뭔 노래였죠? 하트 하트. 예, 하트 하트. <laughs> 근데 돈 줬어요? 하트 하트라고 돈 줬어요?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키는 커갖고 앉아봐야 다 보여. <laughs> 하트 하트 돈 줬어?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세상에 살림에 도움이 안 된다. 설아야. 너 이따 집에 가서 보자. <laughs> 사실 이것이 내 친구예요. 같이 방을 쓰는데 <laughs> 치매가 한 30% 걸리고 내가 한 25% 걸렸는데 너 기억력 좋다. 받은 건 그런 건 기억하냐. 안 봤다기야 똑같지. 세상에 오늘 장사도 안 되는데 얘 바보야. 하트하트 들어가겠습니다. 잘하면 또 죽었지 뭐. 오늘 할 수 없어. 이쪽만 모여야지. 자, 준비됐으면 하트하트. 내가 82 먹었고 내가 진짜 동생들 앞에서 이렇게 춤을 춰야 했을까. 내가 진짜 후회가 막 심해요. 내가 올해 나이 82, 37년생 소띠 82 이래 위에서 내려다보니까 다 내 동생들이네. 시방부터 내가 반말로 해도 쓰겠어요? 반말해도 돼요? 오라버니? 그럼 내가 시방부터 말 놓겠다. 이해해라. <laughs> 자, 그럼 언니가 누나가 너희들 앞에서 하트하트 춤을 출 테니까 만약에 박수로 안 다 걸리기만 해 흘려봐. 나 성질 더러워. 다 물어 뜯어불어. 그렇게만 알고 박수를 신나게 치기 바란다. 박수 손뼉을 말죠. 오장육부가 여기 다 있다잖아요. 지금 건강해지니까. 자, 지금부터 82 먹은 언니가 하트하트 가겠습니다. 차렷! 할머니가 춤을 추네. <laughs> 자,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 여자 미칠 것 같아요. 오늘 밤 그대 살랑살랑 내게로 오세요. 내 마음을 다 드릴게요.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은 잊지 마요.
좋다. 박수 치라. 박수 안 치네. 좋다.
콩당콩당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이러다 미칠 것 같아요. 매일 밤 그대 생각하며 기다려왔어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날 보며 망설이지 말고 전생전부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 잊지 마요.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날 보며 망설이지 말고 전생전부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 잊지 마요.